진료실에 오시는 어르신들 중엔 이런 말씀을 자주 하세요. 선생님, 요즘은 아침밥 대신 뜨끈한 누룽지 한 그릇을 먹습니다. 밥 대신 누룽지 괜찮죠? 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미소를 지으며 여쭤봅니다. 정말 그럴까요, 어르신? 누룽지는 참 정겨운 음식이지요. 어릴 적 아궁이 위에서 밥 짓던 시절, 밥이 다 되고 나면 밥솥 밑바닥에 노릇하게 눌러붙은 누룽지를 긁어내어 뜨거운 물을 부어 먹던 그 구수한 맛, 그 향만 맡아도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하지만 의사 입장에서 보면 이 고소한 누룽지가 생각보다 혈당에 큰 영향을 주는 음식입니다. 누룽지는 결국 쌀입니다. 다만 수분이 빠져나가고 전분이 진하게 농축된 형태이지요. 쉽게 말해 밥보다 탄수화물 밀도가 더 높아진 쌀입니다. 겉보기엔 딱딱하고 마른 음식이지만 뜨거운 물을 부으면 전분이 금세 풀리면서 소화가 빠르게 이루어집니다. 그 말은 곧 혈당이 훨씬 더 빨리 올라간다는 뜻이지요. 실제로 제가 진료했던 육십팔 세 여성 어르신 한 분이 계셨습니다. 밥은 줄였는데도 혈당이 자꾸 올라가요 하시기에 식단을 살펴보니 매일 아침 누룽지 한 그릇을 뜨거운 물에 말아 드시고 계셨습니다. 실험 삼아 하루는 밥 반 공기, 하루는 누룽지 한 그릇을 드신 뒤 혈당을 재보았더니 밥을 드신 날은 백육십이, 누룽지를 드신 날은 백구십사까지 올랐습니다. 같은 탄수화물이지만 흡수 속도가 훨씬 빨랐던 거죠. 누룽지는 열을 받으면서 쌀 속의 전분이 이미 풀려버린 상태가 됩니다. 쉽게 말해 밥을 지을 때 쌀이 푹 익으면 속이 말랑말랑해지잖아요. 그런데 누룽지는 거기에 한 번 더 열을 받아서 전분이 더 부드럽게 풀어진 겁니다. 그래서 우리 몸속에 들어가면 소화효소가 아주 쉽게 달라붙어 결국 밥보다 더 빨리 소화되고 그만큼 혈당이 빠르게 올라가는 것이지요. 그래서 누룽지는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이지만 동시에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음식이기도 합니다. 밥보다 건강해 보이지만 혈당 관리에는 오히려 더 까다로운 셈입니다. 특히 당뇨가 있는 분들이 누룽지를 뜨거운 물에 불려 드시면 식후 삼십 분 만에 혈당이 훅 올라가 피곤하고 졸리거나 두통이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누룽지를 절대 먹지 말라는 뜻은 아닙니다. 누룽지는 정서적으로 편안하고 기름에 튀긴 과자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중요한 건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첫째, 흰쌀 누룽지 대신 현미, 보리, 귀리, 흑미 등이 섞인 통곡물 누룽지를 고르세요. 식이섬유가 많아 혈당이 천천히 오릅니다. 요즘은 현미 누룽지나 보리 누룽지 같은 제품도 많습니다. 둘째, 물에 오래 불리지 마세요. 누룽지를 뜨거운 물에 오래 담그면 전분이 다 풀려버려 혈당이 급격히 오릅니다. 물을 살짝 부어 적당히 눅눅하게 만든 뒤 꼭꼭 씹어 드시는 게 좋습니다. 침 속의 아밀라아제가 천천히 작용해 혈당 상승이 완화됩니다. 셋째, 단맛을 내지 마세요. 꿀이나 엿, 설탕을 넣은 단 누룽지나 누룽지차는 혈당 폭탄입니다. 순수하게 구운 누룽지를 그대로 즐기세요. 넷째, 양을 줄이세요. 밥 한 공기 대신 누룽지 한 그릇은 탄수화물이 과합니다. 반 공기 분량, 즉 작은 국그릇 반 정도면 충분합니다. 다섯째, 단백질과 채소를 함께 드세요. 누룽지만 드시면 혈당이 급상승합니다. 삶은 달걀이나 두부, 멸치볶음, 채소 반찬을 곁들이면 훨씬 안정적입니다. 한 번은 칠십이 세 남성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진료 중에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나는 식사 대신 누룽지를 먹어요. 그 말을 듣고 제가 식사법을 조금 바꿔드렸습니다. 누룽지 양은 절반으로 줄이고 물은 너무 뜨겁지 않게 미지근하게 준비하시고, 그리고 여기에 삶은 달걀 하나, 채소 반찬을 곁들여 드시게 했습니다. 그 후 삼 주쯤 지나서 다시 오셨는데 혈당이 무려 삼십 가까이 내려가 있었습니다. 아니, 누룽지 조금만 바꿨는데 이렇게 달라요? 하시는 어르신의 환한 미소가 아직도 기억납니다. 그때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크게 바꾸지 않아도 됩니다. 작은 습관이 혈당을 바꾸고 그 혈당이 건강을 바꿉니다. 누룽지는 정겨운 음식이지만 몸은 정직합니다. 많이 먹으면 피곤하고 적당히 먹으면 든든합니다. 특히 당뇨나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음식의 종류보다 먹는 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현미 누룽지를 소량으로 천천히 씹으며 단백질과 함께 드세요. 그러면 누룽지는 여전히 따뜻하고 건강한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누룽지는 밥보다 고소하지만 혈당은 더 고약하게 오릅니다. 그러나 현명하게 먹으면 좋은 음식으로 남을 수 있습니다.
음식은 적이 아닙니다. 다만 어떻게 먹느냐가 문제일 뿐입니다. 몸은 우리가 한 숟가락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오늘 저녁 누룽지 한 그릇을 드시더라도 그릇의 절반만 담고 옆에는 삶은 달걀 하나, 미역국 한 그릇을 곁들여 보세요. 그 한 끼의 선택이 내일의 혈당을 편안하게 만들어 줄 겁니다. 누룽지를 고소하게 즐기되 혈당을 부드럽게 다스리며 사는 지혜. 그것이 바로 진짜 건강한 노년의 맛 아닐까요? 어르신, 이제 이야기의 끝으로 갈까요? 누룽지 이야기를 하다 보면 그럼 아침엔 뭘 먹어야 해요? 하고 물으시는 분들이 꼭 계십니다. 특히 겨울철엔 아침밥 챙기기가 귀찮고 입맛도 떨어지지요. 그런데 사실 겨울은 혈당이 더 쉽게 오르는 계절입니다. 추우면 몸이 열을 내기 위해 에너지를 더 쓰면서도 활동량은 줄어 혈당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따뜻하면서도 부담 없는 아침 식단이 아주 중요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어르신들께 자주 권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차가운 물 대신 따뜻한 보리차나 미지근한 물 한 컵으로 몸을 먼저 깨워주세요. 그 다음 현미 누룽지 반 공기 정도를 따뜻한 물에 살짝 적셔 너무 불지 않게 드세요. 여기에 삶은 달걀 하나를 곁들이면 단백질이 들어가 혈당이 천천히 오르고 포만감도 오래갑니다. 달걀 대신 두부조림이나 멸치볶음 한 숟갈을 곁들여도 좋습니다. 데친 시금치나 브로콜리 같은 따뜻한 채소 반찬을 조금 더하면 금상첨화지요. 이렇게만 드셔도 아침 식단이 따뜻하고 소화가 편하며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혹시 입맛이 없을 땐 따뜻한 단호박죽이나 귀리죽을 가볍게 드셔도 좋습니다. 단, 설탕이나 엿은 넣지 말고 재료 본연의 단맛만 살리세요. 또 귀리와 우유, 견과류를 함께 넣은 한 컵 식사도 괜찮은데 차갑게 드시기보다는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 정도 데워 미지근하게 드시면 겨울철 속이 훨씬 편합니다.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겨울 아침 식단은 뜨겁게가 아니라 따뜻하게, 많게가 아니라 가볍게. 누룽지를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흰 쌀 누룽지 대신 현미 보리 누룽지를, 단맛 대신 자연의 고소함을, 과식 대신 적당한 양을 선택하는 것. 여기에 따뜻한 국물과 단백질 반찬을 곁들이면 혈당을 올리지 않으면서 몸을 살리는 최고의 겨울 아침이 됩니다. 의사로서 저는 이렇게 정리하고 싶습니다. 누룽지는 고소하지만 그 고소함 뒤엔 혈당이 빠르게 오르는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그러나 현명하게 먹으면 따뜻한 건강식이 됩니다. 특히 겨울 아침 따뜻한 현미 누룽지와 달걀, 채소 한 접시로 시작하는 하루는 혈당도 마음도 한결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니 내일 아침엔 밥 대신 고소한 누룽지 반 공기, 따뜻한 미역국 한 그릇, 그리고 삶은 달걀 하나로 시작해 보세요. 그 한 상이 어르신의 혈관을 지키는 든든한 겨울 밥상이 될 것입니다.